내가 그냥 갈아타는 거야. 아빠 딸로 그냥 여기.
자신감 충만이야.
가볼까요?
네.
네.
안녕.
아빠 안녕. 아, 여기.
누구실까? 야.
죄송해요.
다시 이렇게.
아무것도 몰랐어.
안녕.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언제 와요?
잘하신다.
자연스럽고 좋네요. 예.
잘 자요 아빠.
잘 자요 공주님.
다시 해보자.
다시 해봐. 한 번만 다시.
목소리 들어보고 어디가 잘못됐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안녕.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언제 와요?
오. 아닌데 그럴 리가. 내 딸은 자고 있거든요.
잘 자요 아빠.
잘 자요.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잘한.
야, 괜찮은 것 같.
잘하는데 <laughs> 뒤로 갈수록 벌써 컸어, 애기가.
이거 어쩔 수가 없지.
긴장이 풀려서 그래. 긴장이 풀려서. 예.
그걸 지켜야 돼. 한 번 다시.
근데 엄마보단 잘한다.
엄마보다 잘해? 야, 너 엄마 없다고 지금 맘 놓고.
아, 오셨네, 오셨어.
자, 얼른.
나 좀 바꿔줘봐. 안녕.
아빠 안녕.
누구실까?
팬이요. 엄마 아빠 언제 와요?
되게 떨리더라고. 저거.
밖에서 한번 들어볼까? 어? 엄마 왔다.
아, 엄마 언제 왔어?
잘한다. 생각보단 잘한다.
야, 한번 들어. 밖에 나가서 들어볼까?
짧은 거밖에 못하겠다.
나가서 들어볼게. 나가서 들어볼게. 뭐 어떻게 입을 맞춘다 그래도 이거? 저 립싱크가 되게 어렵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거의 한 50번에서 100번 정도 봐야 되는데.
엄마 내가 그거 들었어. 할머니 하는 거. 아유, 우리 대통령님. 그거 들었어.
할머니 까였잖아요.
아, 정말 진짜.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장 잘했던 건 아역하고 그 하이틴. 그러니까 노역을 안 했었었는데 아까 노역을 한번 해봤다가 배역이 바뀌었어요.
결국
캐스팅이 바뀌었어. 아니 이거 한번 해봐. 패티 대사도 없어. 아빠 안녕. 원래 야 이건 엄마 전문이야.
아, 진짜.
오.
진짜 목소리는 그대로잖아요.
아니 이거 한번 해봐. 패티 대사도 없어. 아빠 안녕. 원래 야 이건 엄마 전문이야.
아, 진짜.
오.
진짜 목소리는 그대로잖아요.
나는 오글거려서 못하겠던데 애기 연기 어떻게 하는 거지? 엄마는 애기 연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노역은 안 되고.
아, 정말. 대표님
정확하신 분이네, 저분이.
한번 가보 연습.
네, 뭐 연습이야 이 사람은.
그냥 가. 네.
저 잘하는데 정말 못했어요 이날. 왜냐면
들어볼게 한번. <laughs> 안녕.
아빠 안녕.
누구실까나?
와.
팬이요.
팬이 누군데?
팬이.
나 글씨가.
글씨가 뭐.
혜니가 글씨가 안 보이네.
7살 어린이가 글씨가 안 보여. 아, 어떡하지?
글씨가 안 보여, 노안이라.
다시. 안녕.
아빠 안녕.
누구실까나?
팬이요.
팬이 누군데?
페니 커크만 아빠 딸이요.
아닌데 그럴 리가. 내 딸은 자고 있거든.
엄마 아빠 언제 와요?
그건 상관없지. 넌 이미 자고 있을 테니까 그렇지?
네.
그래야지 우리 딸.
잘 자요 아빠.
그래 잘 자 공주님.
추석 같아.